안녕하십니까? 명리로 세상을 밝히려는 희망등대입니다. 이번 시간부터는 좀 색다른 주제로 여러분들에게 다가가려고 합니다. 그 주제는 여기에 써 있다시피 사주팔자로 풀어보는 음란한 이야기. 여러분들한테 좀 가깝게 다가가 보려 좀 재미있는 주제로 해서 명리, 그 사주팔자를 한번 설명을 한번 해드리려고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주제는 12운성입니다. 12가지 운성으로 보는, 12운성으로 보는 섹스 스타일. 그러니까 각자의, 그러니까 12가지의 섹스 스타일이 있다라는 그 이야기예요. 근데 어떻게 보면은 섹스 스타일 하니까 좀 음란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물론 주제는 음란한 이야기이긴 하지만은, 근데 사실 우리들의 삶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들은 결국에는 남자, 여자, 동물적인 것을 거기서 벗어날 수는 사실 없으니까, 그래서 일단은 재밌는 주제라고 생각을 하시고 한번 관심 있게 지켜봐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12운성은 무엇이냐라는 어떤 이야기를 말씀드려야 되겠죠. 자, 우선 그 말씀드리기 전에 우리는 기본적으로 생로병사라는 그 주제 속에, 이제 생로병사라는 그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태어났다가 나이 먹고 그리고 병들고 죽는다라는 얘기죠. 생로병사를 모르시는 분들은 없으실 거예요. 자, 그 속에서 각각 세 개씩 배분이 되는 겁니다. 생이라는 주제를 놓고 세 가지, 노라는 주제를 놓고 세 가지, 병이라는 주제를 놓고 세 가지, 사라는 주제를 놓고 세 가지 해서 4, 3, 12 해서 12가지 12운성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 첫 번째로 생을 속에는 무엇이냐면은 태, 양, 생이 있습니다. 태는 뭐냐면 잉태라는 거예요. 뱃속에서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잉태를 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양, 엄마 뱃속에서 양수죠. 양수 속에서 자라나고, 생은 세상에 태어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가 생의 배속이 돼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노는 늙는다라는 개념이죠. 사실 노는 늙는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태어나면서부터 사실 늙기 시작하는 거예요. 노는 결국에는 나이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욕은 뭐예요? 태어났으니까 목욕을 한다라는 개념입니다. 때 빼고 광낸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나서 대, 열심히 일을 한다. 그리고 열심히 일을 하니까 그 다음에 록, 부자가 된다라는 겁니다. 재물이죠. 그래서 이 나이를 먹어가는 과정이 요 과정을 이야기합니다. 욕대로. 그 다음에 병, 병은 뭐냐면 대개 한 50대 정도를 이야기해요. 50에서 60대. 왜? 왕성해지는 겁니다. 자기 자신이 세상에서 제일 잘났다. 왕의 지위를 누리려고 한다라는 것, 그런 개념도 있어요. 그래서 왕이 됐으니까 왕은 뭐예요? 절정에 오르는 겁니다. 위에 꼭대기까지 올라갔으니까 그 다음부터 쇠약해지니까 그 다음에 병이 된다라는 겁니다. 왕쇠 병. 왠지 이제 하강의 기운이 이때부터 내려오는 거죠. 그래서 병, 아프다라는 개념입니다. 그리고 나서 죽죠. 사람은 죽어야 되니까. 사, 죽을 사자, 그 다음에 무덤에 가고 절, 세상과 완전히 하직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요 내용 속에 섹스타일이라고 한다면 우리들을 쉽게 생각해 보실 수도 있어요. 뭐냐면은 잉태가 됐으니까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어떻게 했어요? 막 연구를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성에 대한 관심이 많은 것이 태예요. 그래서 태는 여러 가지 궁금한데 <laughs> 말씀 좀 사실 좀 그런데 변태라는 표현을 좀 써도 될 것 같습니다. 태는 변태, 여러 가지 뭐 자세를 한번 취해 본다든가 뭐 섹스에 대한 여러 가지 궁금증, 그런 것이 많은 것이 태. 그 다음에 양. 양은 뭐냐면은 뱃속에서 이제 자라나잖아요. 엄마 뱃속에서 양수 이렇게 편안하게 자라나기 때문에 안전하고 편안한 그런 섹스를 하는 것이 사실은 양이고, 그 다음에 생, 생은 세상에 태어났으니 진짜 호기심이 많을 거예요. 여러 가지 해보고 싶은 것도 많고, 그래서 활발한 섹스를 하는 것이 생이다라고 얘기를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요, 왜냐면 태어나서 그 다음에 요, 목욕이라고 그랬죠. 목욕은 뭐냐면은 우리들 보통 사주에서 볼 때 욕지도화라는 말을 사실 씁니다. 그래서 도화살이 껴있다라는 게 욕이에요. 요 도화살 뭔지 아시죠? 사람들한테 좀 약간 바람기, 태어나서 좀 자라는 상황이니까 요게 20, 30대 정도를 의미를 해요, 사실은. 그래서 20, 30대 어떻게 해요? 막 여러 사람을 만나고 서로에 대한 호기심 뭐 그런 것들을 이제 욕지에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대, 아까 말씀드렸죠? 요거는 관직에 이제 그 들어가는 형세예요. 그 대는 뭐냐, 관대라고 해가지고 관복을 입으면 우리가 허리띠를 매잖아요. 그래서 대, 그 의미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관직에 오르면은 대의 일주, 그러니까 대의 12운성을 갖고 있는 사람은 좀 절도적인 거, 그러니까 관직인 게 그 어떤 주일이라는 표현이 좀 맞을 거예요. 규칙적이고 어떤 상대방을 지배하고 지배를 하고자 하는 욕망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록은 뭐냐면 부자예요. 부자라는 개념은 뭐냐면은 재물이 많이 벌렸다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재물이 많기 때문에 어때요? 나름대로 즐긴다라는 개념이 사실은 있어요. 왜? 배부르고 등 따시니까 그 다음에 어떤 게 생각나요? 뭐 그거겠지 뭐. 그죠? 그래서 록의 배속을 받은 것은 사람은 나름대로 그것을 즐기려고 하는 어떤 그런 게 여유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왕. 왕은 아까 말씀드렸죠? 한 50대 정도, 50대, 60대. 그러면은 왕이 배속받은 사람은 뭐냐면은 지배자예요. 내 위주, 자기 스타일대로 내 위주로 사람을 지배하고자 하는 욕망이 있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그 성관계 중에서. 그 다음에 쇠는 이제 기운이 빠진 거예요. 이제 노력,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나이를 먹고서 이제 나약해진 거겠죠. 약해지면은 힘으로써 승부를 하는 게 아닙니다. 아시겠지만은 약해지면은 여러 가지 테크닉이 <laughs> 참 여하튼간에 테크닉이 좀 좋은 어떤 그런 류의 성향이 된다 일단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병이에요. 병은 아프단 말이에요. 아프니까 상대방이 나를 갖다가 돌봐주기를 바란다라는 거죠. 섹스 스타일도 내가 적극적이려 하기보다는 상대편이 나에게 이렇게 좀 해줬으면 좋은 어떤 그런 마음을 갖는 것이 병에 배속받은 사람. 그리고 사는 죽은 거예요. 죽은 사람이 뭘 하겠어요? 죽은 사람은 가만히 있고 싶은 겁니다. 그러면서 머릿속은 무지하게 굴리는 거예요. 이렇게도 한번 해보죠. 상상력이 풍부한 게 사실 어쩌면은 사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묘는 무덤에 있는 거예요. 무덤에 있으면 어때요? 사람들이 나를 찾아와서 절을 하고 공경해 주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사람도 어떻게 보면은 상대편이 나를 이렇게 좀 다뤄줬으면 하는, 나는 가만히 있고 좀 편한 섹스를 하고자 하는 사람의 대개 이제 묘에 배속받은 어떤 그런 류의 사람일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절은 세상 완전히 끝난 거죠. 그러면 절은 어떻게 해서 아예 아무것도 안 할까요? 아니죠. 다시 세상에 태어나기 위해서 무지하게 노력하는 것이 다시 또 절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절에 있는 사람들은 섹스에 더 적극적일 수가 있어요. 자, 우선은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고, 태양생욕대로 왕쇠병 사묘절 요 12운성에 대해서 각자 하나씩 하나씩 따로 어떻게 배속이 되고 요구에 배속된 사람들은 어떤 사람인지 사주를 보면서 하나씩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